저는 개인적으로 집이 문제라고 제일 생각은 하거든요. 결혼도 우리나라 사람들 의식 자체가 집이 일단 있어야 결혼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집을 사거나 어쨌든 뭐 전세를 구하거나 해야 되는데 아직은 부동산 값이 워낙 비싸니까 그 집 구하는 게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결혼이나 출산율이 많이 이제 뒤처지지 않나 생각은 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친구들한테 항상 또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은 시골로 와라. 왜냐면은 제 친구들 중에서도 저는 이미 뭐 아기가 둘이나 있고 사회생활 하지만 집을 아예 못 구해서 결혼을 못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서울에 사는 친구들 중에. 근데 걔네들은 어떻게 보면 좀 불쌍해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은 인생의 목표가 집이에요. 근데 저는 이미 뭐 집은 있고 가족도 있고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제가 하고 싶은 거잖아요. 유튜브 같은 것도 그 이상을 바라볼 수가 있는 거예요. 꿈을 꿀 수 있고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걸 해볼 수가 있고. 그런데 친구들은 꿈을 꿀 수가 없어요. 왜냐면 자기의 꿈은 집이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불쌍하다고 제가 뭐 우스갯소리로 시골로 내려오라 막 이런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시골 집값이 조금 더 싸니까 그 집 때문에가 제일 큰 것 같아요. 형생은 좀 어떠세요?
나는 비교, 핸드폰, 에스엔에스. 나는 이렇게 사는데 집도 하나의 요소일 뿐이고, 음, 저렇게 돈도 많이 벌고, 저렇게 뭐 예를 들어 학교도 더 다니고, 그러니까 결혼이 늦어질 수 있는 요인을 이미 클리어한 사람들을 핸드폰으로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내가 아직 그걸 도달 못했기 때문에 다음 단계로 못 넘어가는, 결혼을 못하는.
아, 마음의 문제다. 음.
그러니까 집은 그 중에 하나다. 결국은 비교하고 거기에서 내가 아직 결혼할 준비가 안 됐다고 스스로를 규정해버리는, 혹은 내가 돈을 좀 더 모아서 한다, 뭐 이런 것 때문이 아닐까. 사실 뭐 아이폰이 나오기 전에는 결혼 빨리 했지. 근데 이제 아이폰이 나오고 나서 지금 에스엔에스가 활발해지면서 그냥 핸드폰을 보면서 사람들이 항상 어, 누구는 무슨 차 샀네, 누구는 어디 집에 사네 이러다 보니까 어, 나는 아직 못 그러는데 그럼 나도 더 열심히 해서 더 모아서 혹은 재테크를 더 해서 준비가 되면 해야지. 그러니까 결혼을 못하는 건 아니고 사실 월세방에서도 할 수는 있지.
네.
원룸 월세방에서도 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는 안 하겠다는 거죠. 왜? 그렇게 시작했을 때 스토리가 어렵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혼자서 쫙 벌고 벌어질 때까지 시간을 남자든 여자든 둘 다 오래 가는 거고, 그래서 늦어지는 거다.
음.
비교를 하기 때문에 기준치가 높아진 거지.
마음의 벽이 생겼다. 약간 이런.
결혼을 하기 위한 최소 기준치가 옛날에는 오백에 삼십짜리 원룸방에서도 시작을 했다.
네. 맞아요. 음.
반지하방에서도 시작을 했잖아.
맞아요.
신사임당은. 근데 그렇게 요즘 안 하려고 하니까.
맞아요.
남자든 여자든.